갈대와 올리브나무. 어느 호숫가에 갈대와 올리브나무가 살고 있었어요. 올리브나무는 몸통이 굵고 가지와 잎이 무성하게 자라서 아주 단단했습니다. 그런데 그에 비해 갈대는 가늘고 연한 몸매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허리를 숙이면서 이리저리 흔들거렸습니다. 올리브나무가 연약한 갈대를 보면서 말했어요. 갈대야, 그렇게 겁이 많아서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니? 산들바람에도 이리저리 흔들리는 네 모습이 정말 한심하구나. 하지만 갈대는 계속 침묵을 지키면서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평소처럼 바람이 불면 부드러운 몸짓으로 고개를 숙이면서 인사를 했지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맑던 하늘이 어두워지면서 먹구름이 온통 하늘을 뒤덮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천둥과 번개를 치면서 바람이 심하게 불기 시작했습니다. 폭풍이 불어오자 올리브나무는 으스대면서 갈대를 놀렸답니다. 바람이 심하게 부는구나, 갈대야. 나는 걱정이 없지만 너는 조심하는 게 좋겠어. 올리브나무는 폭풍이 불어오자 나뭇가지를 흔들면서 꿋꿋하게 버티었습니다. 갈대는 이리저리 세차게 몰아치는 바람의 방향에 따라 몸을 흔들었습니다. 바람이 몹시 거세게 불어오자 더욱 낮게 몸을 숙였답니다. 올리브나무는 한참 동안이나 바람에 맞서 잘 버티었습니다. 그런데 바람이 점점 세차게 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올리브나무는 바람이 너무 세차게 불어오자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마침내 힘이 빠진 올리브나무는 그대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바람이 부는 대로 고개를 숙이고 있던 갈대는 무사히 폭풍을 견딜 수 있었답니다. 올리브나무는 폭풍과 맞서 싸우다가 부러지고 말았지만 산들바람에도 이리저리 흔들리던 갈대는 폭풍 속에서도 안전할 수 있었습니다. 부드러움의 힘으로 강함을 이기는 갈대의 지혜를 배워야 할 것 같아요.